안녕하세요. 빔쓰리 제팔 강 아이투씨 통신하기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투씨 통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은 이제 윈도우 텐 비트바이트 에스에스에이치에서 시작하고 준비물은 빔쓰리 보드와 전원 어댑터만 있으면 됩니다. 그냥 빔쓰리에 내장된 센서를 아이투씨를 통해서 한번 제어 아, 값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피아이오는 뭐 따로 연결해 줄 필요는 없고요. 일단 아이투씨 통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이투씨 통신은 Inter Integrated Circuit의 약자로 에스디에이랑 에스씨엘 두 개의 라인으로 통신하는 방식입니다. 주소 값으로 이제 하나의 포맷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통신 포맷이라고 볼 수 있는데 칠 비트의 주소 공간으로 최대 백십이 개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칠 비트라면은 백이십팔이지만 열여섯 개는 기존에 예약되어 있기 때문에 백십이 개만 사용 가능하고요. 속도는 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삼 점 사 메가 비트 per sec로 동작합니다. 만약에 이제 확장 주소 방식, 즉 십 비트를 쓰는 확장 주소 방식을 사용한다면은 천이십사 개에서 열여섯 개를 뺀 천팔 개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지난 시간에 봤던 유아트 통신에 비하면은 유아트 통신은 막 십일만 오천이백, 그러니까 백십이 메가가 되겠죠. 백십이 메가씩 최대 통신을 하는데 그거에 비하면 아이투씨는 매우 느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 두 개로 최대 칠 비트면 백십이 개, 십 비트면 천팔 개까지 연결이 가능하다 보니까 속도는 조금 느려도 되지만은 여러 개의 센서를 연결할 필요가 있을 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장된 센서는 케이엑스티제이 삼 다시 일공오칠이라는 센서인데요. 삼 축 디지털 가속도 센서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 지, 사 지, 팔 지, 십육 지로 이제 동작하고 가속도의 단위는 보통 G, 그러니까 중력 가속도를 사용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 지면은 어, 플러스 마이너스로 최대 이 지만큼, 그러니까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만큼 이제 측정 가능하다고 보통 할, 하고요. 분해능은 팔 비트, 십이 비트, 십사 비트의 분해능을 가집니다. 물론 십사 비트가 값이 제일 정밀하지만 그만큼 이제 많은 전력을 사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회로도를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케이엑스티제이 다시 일공오칠 센서가 연결되어 있고, 봐야 될 게 뭐 아이투씨 에이오, 에스씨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드레스는 이제 그라운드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한번 봐주셔야 합니다. 왜냐면은 이 데이터 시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 시트에 이렇게 뭐 설정 이, 사, 팔, 십육, 뭐 분해능에 대한 설명, 동작 전원 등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일단 사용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찾아야 할 게 이 아이투씨 주소, 그러니까 아이투씨 몇 번 채널을 사용하는지, 그 다음이 이 장비의 주소입니다. 일단은 장비를 한번 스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내장되어 있는 것들은 사 번 아이투씨 씨디 dev로 가서 확인해 보면은 삼 번과 사 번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 번 채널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사 번 채널에 연결된 장비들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결할 거 다 볼 거냐 보면은 대해서 여기 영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아이투씨 이 아까 가속도 센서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이 주소별로 각각 장비들이 연결되어 있고 주소가 겹치면은 뭐 주소를 바꿔주거나 다른 방식이 필요합니다. 영이는 이제 보면은 영이로 검색을 하면은 나오는 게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Address 핀이 그라운드일 때와 플러스 쪽 연결되어 있을 때 그라운드면 영이, 플러스면 영에프로 나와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만약에 E를 쓰는 게 두 개다 라고 하면은 플러스로 연결해서 F로, 뭐 F와 겹친다 그럼 하나를 지엔디로 해서 E로 바꿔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이에 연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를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투씨 dump란 명령을 이용해서 y, y란 사 번 그리고 영엑스 영이를 보면은 dump는 이제 전체 메모리를 가져오는 건데요. 전, 전체 메모리의 주소를 볼 수 있고 whoami라는 주소가 있습니다. 여기선 영에프에 해당합니다. 아이투씨 get y 사 영엑스 영이 영엑스 영에프라는 방식으로 사용합니다. get을 할 땐 보통 이 장비의 주소 다음 이 가져올 값의 주소 형식으로 가져오는데 보면은 영엑스 삼십오로 되어 있습니다. Spec sheet에 보면은 whoami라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supply가 이 장비가 뭐 주소가 중복될 수 있으니 잘 연결된 게 맞는지 확인이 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합니다. 디폴트는 영엑스 삼십오인데 여기서 영엑스 삼십오가 나온 것을 봐서는 이제 잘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를 이제 사용해서 제어를 해볼 텐데요. 이쪽 이제 git clone을 해서 이 라이브러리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사원님이 이제 가져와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아이투씨라는 폴더가 생성되었을 것입니다. 안엔 에스알씨라는 폴더가 있고 보면은 아이투씨 점 씨피피와 아이투씨 점 에이치가 있습니다. 이를 카피 명령으로 두 개 다 복사해서 홈 디렉토리로 이동해 줍니다. 보면은 아이투씨 점 씨피피와 아이투씨 점 에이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서 씨 플러스 플러스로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다 보니까 그냥 새로, 새 파일로 아이투씨 점 씨피피라는 파일로 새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기본 라이브러리들을 먼저 불러줍니다. 스템 닷 아이오랑 string 가져오고 iostream과 fstream 입출력 제어랑 파일 제어 가져옵니다. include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쓰는 거는 다 가져왔고요. 이렇게 써주는 이유는 뭐 다 쓰는 건 아니지만 그냥 좀 습관처럼 사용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할 라이브러리인 아이투씨 점 에이치를 가져옵니다. 꺽쇠랑 이제 따옴표의 차이 있는데요. 여러 차이가 있지만 보통 이제 꺽쇠라고 하면은 이미 지정되어 있는 경로에서 찾고, 이렇게 따옴표를 쓰면은 특정 경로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냥 아무 경로 없이 하면은 현재 폴더 내에서 이 파일을 찾게 됩니다. 물론 이제 컴파일 할 때 같이 import도 해주기는 해야 합니다. 그리고 namespace를 설정해주고 메인 함수를 선언해줍니다. return까지 넣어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투씨라는 이제 클래스로 선언이 되어 있고요. 아이투씨는 이제 아이투씨 사 번 채널을 사용하니까 사, 그리고 장비의 주소인 영 엑스 영일을 넣어줍니다. 클래스를 보면은 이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선언이 되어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클래스가 만들어져 있고요. 이쪽 생성자를 보면 버스랑 address가 나와 있습니다. 버스는 이제 아이투씨 값으로 들어가고 address는 이제 open file descriptor에 사용이 됩니다. 이쪽에서 나와 있던 address, 이 address를 보면은 네, 이 address를 파일을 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쪽에서 이제 write byte랑 read byte라는 두 함수를 이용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제 값이 잘 나오는지 아까 봤던 whoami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int whoami라고 하나 선언해주고 whoami는 아이투씨 점 byte 영 엑스 영 에프 번을 가져와서 값을 출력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진행을 할 텐데요. 일단 초기 설정이 필요합니다. 보면은 쪽 spec sheet에서 어, 조금 내려보면은 컨트롤 레지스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몇 비트로 제어할 건지, 그리고 분해능은 얼마로 할 건지 같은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테스트하기 위해서 팔 비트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지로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기본적인 값들은 이제 스탠바이 모드, 어, 이거는 operating mode 동작할 수 있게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일, 그리고 알이에스에 해당하는 거는 팔 비트로 쓸 거니까 영, 디알디와이 그러니까 인터럽트 모드로 할 건지에 대해서는 not reflect 그러니까 영으로 넣어주도록 할 거고요. 플러스 이쪽 세 개의 값을 이용해서 플러스 이지, 사지, 팔지, 십육지를 쓸 건지를 제어하는데 이쪽은 이제 이지를 쓸 거니까 나머지 세 개 영, 그리고 이 부분은 사용하지 않아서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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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해서 팔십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는 이제 어, 윈도우의 기본 계산기를 사용하면 간단하게 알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binary로 해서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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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을 하면은 hex로 팔십이라는 값을 만들어 줍니다. 하면은 이쪽에다가 아이투씨 점 write byte 라고 해서 어드레스는 영 엑스 일 비에 해당되고 값은 영 엑스 팔십입니다. 일 비 같은 경우에는 이 spec sheet 컨트롤 레지스터를 살펴보면은 register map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여기 레지스터 보면은 일 비라는 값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비라는 곳에다가 팔십이라는 값을 넣어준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으로는 각각 X, Y, Z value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일단 X value를 가져오는 거는 read byte를 사용하고요. 가져오는 주소는 여기 X에 low와 high가 있는데요. 클릭해보면 팔 비트 모드로 사용하니까 low는 아무 값을 안 가져오고 high는 이렇게 high의 값만 가져오면 됩니다. 만약에 십이 비트나 십사 비트를 쓴다 하면은 이 앞에 거를 가져와서 팔 비트만큼 뒤로 밀어주고 이 뒤에 값을 붙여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high에 해당하는 네, 칠 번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레지스터를 읽어주면 됩니다. 공칠을 넣어주면은 이제 x value가 나올 것이고요. y value도 어, 일단 x value 출력을 하나 넣어주고 해보겠습니다. x, x value 줄바꿈까지 해줍니다. y value는 똑같이 read byte 영 엑스 영, y에도 high만 가져오니까 구 번이 되고요. cout을 해줍니다.
Z value 또한 아이투씨 점 read byte에서 Z의 high에 해당하는 것은 영 엑스 영 비가 해당합니다. 네, 이렇게 해주면은 X, Y, Z 값을 읽어서 출력하는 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것을 저장하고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G 플러스 플러스로 해주고 아이투씨 점 씨피피, 아이투씨 점 씨피피 다시 object 아이투씨로 해주면은 이제 이 폴더에서 포함된 이 씨피피 파일을 같이 포함해서 아이투씨라는 실행 파일을 만들 것입니다. 아이투씨를 해주면은 오십삼, 그러니까 십진수로 오십삼이니까 십진수로 오십삼이면 hex로 삼십오, 즉 잘 가져온 걸 알 수 있고 엑스와이제트는 이제 육십오라는 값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while문을 따로 안 넣어놨는데 일단 이거를 직접 돌리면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보면은 이쪽으로 세울 때마다 y 값이 점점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내리고 이쪽으로 세우다 보면은 x 값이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아예 세웠을 때 바뀌는 부분 등이 있고요. 뒤집어주면은 또 값이 나오게 됩니다. 삼 축에 대해서니까 roll, pitch, yaw 등에 대해서 있는데요. 일단 이렇게 엑스, 와이, Z를 가져와서 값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면 각각 축 방향에 대한 연산이므로 이거를 이제 root를 씌우고 하면은 뭐 roll, pitch, yaw 값을 계산을 할 수 있는데 해당 부분은 이제 계산식을 참조해서 만들어 줘야 돼서 네, 현재 여기는 나와 있지 않네요. 일단은 해당 부분은 일단 엑스와이제트를 값을 가져와서 확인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장된 라이브러리, 그러니까 WiringPi 라이브러리를 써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WiringPi 라이브러리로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m 아이투씨 wiring 점 씨피피 빈칸에다가 일단 만들어 줄 텐데요. include C 파일이니까 그냥 standard io 만, io만 가져오고 wiring pi 점 h 그리고 아이투씨 통신을 위한 include wiring pi 아이투씨 점 h를 가져옵니다. main을 선언해 주고요. 별도 return 없이 그냥 void로 가져오겠습니다. return 영을 해준 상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Int fd, 이제 파일을 읽는 방식이라서 에프디를 먼저 선언해주고 이 에프디는 wiring pi 아이투씨 setup interface 라는 이름으로 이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설정은 dev 아이투씨 사 번 채널로 해주고 주, 장비의 주소는 영 엑스 영이입니다. 다음 whoami를 한번 테스트를 해, 어, whoami 테스트 없이 그냥 바로 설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값을 쓰는 거는 그게 팔 비트와 십육 비트 두 개로 나뉘는데요. 쓰는 거는 wiring pi 아이투씨 write register 팔 이라고 하면은 팔 비트 쓰고 이 끝에 팔이 아니라 십육이면은 십육 비트, 즉 이 바이트를 쓰게 됩니다. 어, 팔 비트로 하는 게 일단 레지스터 하나마다 팔 비트씩 취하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네, 이쪽에 레지스터들이 팔 비트를 취하고 있으니까 팔 비트 모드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팔에다가 이제 쓰는 방식은 파일가 에프디 이렇게 setup 해준 부분이죠. 여기에 넣어주고 에프디 그리고 어드레스를 넣어줘야 되는데 어드레스는 영 엑스 일 비였습니다. 그 다음 영 엑스 팔십까지 넣어주면은 값을 이제 쓰는 게 완성이 되고요. X value, Y value, Z value까지 선언해 줍니다. 다음 while 문으로 연속 출력되도록 해보겠습니다. X value 같은 경우는 wiring pi 아이투씨 read register 팔에다가 에프디에 영 엑스 영칠 이렇게 하면은 팔 비트만큼 이 에프디의 영 엑스 영칠 번 주소를 읽어드릴 것입니다. 어차피 뭐 이 에프디에 이 사 번에 영 엑스 영이라는 장비 정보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Y value는 wiring pi 아이투씨 read register 팔 에프디의 영 엑스 영구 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Z value는 팔 에프디의 영 엑스 영 디가 되겠습니다. printf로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X는 이번에는 십육 진수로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X, Y는 그리고 Z는 퍼센트 X 줄바꿈까지 넣어줍니다. 차례로 X value, Y value, Z value를 넣어주면 주고 이제 while문이다 보니까 delay를 한 삼백 정도 넣어서 지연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실행 가능한 코드가 완성되었고, 아, 이쪽 영 엑스 영 비인데 영이 빠져 있었네요. 컴파일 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파일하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여러 가지 들어가다 보니까 근데 그냥 따로 뭐 앞부분 똑같고 뒤에 wiring py랑 thread rtm crypt가 들어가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컴파일 해보면은 아, 씨피피 파일로 제가 만들었네요. C move 명령을 이용하면은 파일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헷갈릴 수 있으니 C로 변경을 하고 다시 컴파일을 해주겠습니다. 다음 I two C wiring을 실행하면은 네, 이렇게 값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스위치, 파워 스위치 같은 거 안 누르게 조심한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주면은 값이 이렇게 X 값이나 Y 값 그리고 네, 뭐 다른 여러 값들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통 X, Y, Z 그런 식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빨라진다거나 하면은 이제 뭐 Y 값이 변할 거고, 쪽일 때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으면은 X가 제일 높게 나오고요. 이렇게 있을 때는 이제 Y랑 Z 이런 식으로 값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테스트는 어, 종료하고 이렇게 완성을 하였고요. 이 X, Y, Z 값을 roll pitch yaw, 즉 회전 값으로 변환을 할 수 있는데요. 각 공식은 이것과 같습니다. 아, 조금 쪽을 키워서 살펴보면은 이렇게 각각 roll pitch yaw에 대한 부분인데요. 롤 같은 경우는 X에다가 이제 Y, Y 제곱과 Z 제곱을 루트한 값을 나눠서 역탄젠트, 아크탄젠트를 해주면 롤 값이 나오게 되고, 피치 같은 경우는 Y 값에다가 X제곱에 더하고 Z제곱 더해서 루트를 씌운 다음 아크탄, 아크탄젠트를 해주면은 이제 롤 값이 나오게 됩니다. 요 값, 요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이는 공식을 이용하면은 계산이 가능합니다. 아까 이렇게 X, Y, Z 값이 나왔으니까 이를 이 공식을 통하면은 변환을 각각 시켜줄 수 있습니다. 이는 이제 뭐 math 라이브러리를 이용하면 되는데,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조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빔 쓰리 제팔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